행복한 아침입니다. 3월 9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3장 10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부름에 대한 대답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언제 했던 장난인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누군가 밖에서 노크를 하거나 초인종을 누르면 네, 아무도 없습니다 라거나 네, 들어오지 마세요 라고 대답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밖에서 듣는 사람은 얼마나 황당했을지 참 철없는 장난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만일 그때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하지 마세요. 듣지 않겠습니다. 라고 대답한다면 얼마나 어색한 상황이 될까요? 다행히도 사무엘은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를 쓰시겠다고 택하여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말씀하지 마세요. 들을 마음 없습니다. 라고 거절부터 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하여 부르십니다. 직접 부르시기도 하지만 다른 방법으로 부르시기도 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도 사무엘처럼 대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